네, 오늘 본문 말씀은 어, 제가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좀 두 가지 포인트로 나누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도 바울은 유대인인데 어, 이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늘 본문 말씀대로 하나님이 택했고 어, 사 절에 보면 어, 하나님이 선택해서 양자됨 자녀로 삼았고 하나님의 영광도 경험했고 약속의 말씀도 주셨고 율법도 주셨고 뭐 예배, 약속들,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의 조상들도 다 하나님이 불렀고 또 육신으로 하면 예수님이 이스라엘 민족 중에서 오셨으니까 정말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픈가 하면 그때 당시 알려진 온 세계를 다니면서 예수님을 전하면 오히려 외국 사람들, 이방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는데 자신들 바울을 죽이려고 할 만큼 끝까지 고집을 부리고 예수님을 받아들이고 있지 않은 민족이 유일하게 이스라엘 민족인 겁니다. 그래서 자신도 이스라엘 민족이기 때문에 그 많은 아픔을 오늘 본문에 보면 절절히 표현을 하면서도 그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오늘 본문의 포인트가 되는 구절이 또 십일 절입니다. 십일 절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그 리브가 이삭 그 부부 중에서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도 아니한 때에 하나님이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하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선택할 때부터 어, 그들에게 말씀도 주시고 율법도 주시고 다 주셨지만 그들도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구원은 선한 일을 많이 하고 뭐 우리는 몇 대째 믿었어, 어, 우리는 뭐 순교자도 나왔고 우리는 이런 일도 했어, 헌금도 제일 많이 하고, 어떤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는 것은 누구도 예외 없이 우리 부모가 얼마나 믿음이 좋았는지 상관없이 뭐 얼마나 많은 헌신을 했고 얼마나 많은 일을 어제 했는지까지가 중요하지 않고 하나님은 택하신 하나님의 뜻, 그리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는 서는 겁니다. 하나님이 부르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예수님을 믿게 하시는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받는 겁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이 끊임없이 이야기하는 것은 너희가 이스라엘 민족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구원받는 게 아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이걸 받아들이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반박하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자식들 중에서도 이삭의 씨만 구원을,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갔고 이삭의 아들 중에서도 하나님이 택한 야곱을 따라가지 않았냐. 너희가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이고 아브라함 자손이라고 다 선택된 민족이 아닌 것처럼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너희는 구원받을 수 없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이것이 지금 우리에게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것도 우리의 어떤 의가 개입되지 않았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는 건 은혜입니다. 어떻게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 땅에서 태어나신 분을 우리가 하나님으로 믿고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고 기도의 자리에 나와 있는지, 여기에 우리의 의가 개입될 수 없다는 겁니다. 내가 헌금 많이 했어. 내가 봉사 많이 했어. 그래도 내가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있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걸어가고 천국의 상급이 그와 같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건, 내 의는 하나님이 하신 일에 개입할 수 없고 이것이 은혜임을 아는 자를 통해 지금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다는 것. 그게 첫 번째 포인트. 하나님이 오늘 지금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주시고자 하는 의미다. 뭐 몇 대째 예수를 믿었다는 것 은혜죠. 어, 그, 그 재밌는 그, 그 얘기가 좀 생각이 났는데, 주일에 소그룹 심방을 하고 있는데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자기의 유일한 배우자를, 여자 소그룹이었거든요. 유일한 배우자를 놓고 한 기도는 삼 대째 예수 믿은 집안의 남자와 만나게 해달라 그러면서 지금 결혼한 지 한 십몇 년이 지났는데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딱 그것만 응답받았다. <laughs> 그러면서 어, 더 기도했어야 되는 걸 몰랐다. 막 이래서 저희가 막, 막 웃었거든요. 어, 뭐, 뭐 십 대째, 이십 대째 믿음의 가정에서 자랐다고 해서 그게 그 사람의 의가 될 수 없다는 거. 오늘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믿느냐의 싸움입니다. 음, 네, 그래서 오늘도 오늘 우리에게 오늘 내가 예수님의 은혜가 머물고 있느냐가 어, 내가 오늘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느냐의 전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제까지 잘한 걸로 오늘 내가 살 수 있으면 굳이 기도 안 해도 되고 그냥 내가 그때그때 쌓은 선으로 오늘 내가 정립된 것으로 먹고 살 수 있으면. 그런데 믿음은 그런 게 아닙니다. 오늘 은혜로 살면 오늘 하루 구원받는 겁니다. 내일 은혜로 살면 내일 하루 구원받는 겁니다. 그렇게 매일매일 은혜로 살다가 천국으로 옮겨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다라고 이해하셔서 오늘 하나님 제가 은혜로 살게 해주십시오. 오늘 하루 나의 삶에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내일도 필요하고 죽을 때까지 필요한, 정립된 것으로 살 수 없는, 그래서 저희 담임 목사님이 마일리지로 우리는 사는 것이 아니다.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구하셔서 그 은혜로 오늘도 복된 하루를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사도 바울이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그렇게 말합니다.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어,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예수 믿고 있지 않은 게 너무 아프다는 거죠. 그런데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 안에서 끊어질지라도, 내가 끊어지더라도 하나님 제발 내 민족, 내 동족, 내 혈육들도 예수 믿게 해주세요. 이게 사도 바울의 절절한 큰 고통과 아픔이었다는 거죠. 사도 바울은 어, 이렇게 사도 바울이 신약 성경에 열세 권이나 썼는데 이 말씀들을 쫓아가다 보면 그렇게 감성적인 분 같지 않아요. 그리고 성경 구절에 사도 바울은 자신의 감정의 상태를 이야기한 구절이 정말 많지 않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적나라하게 드러낸 구절이 아마 로마서의 욕이 유일하다고 여겨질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까지 그가 할, 표현하고 싶을 정도로 자기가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많이 믿고 보람도 있고 행복하지만, 그리고 하나님이 너를 이방인의 사도로 불렀다고까지 어, 명명해 주셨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가장 큰 소원은 자신의 동족이, 민족이 예수님 믿게 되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영혼들에 대한 끊임없는 기도, 하나님 앞에 고통, 호소, 뭐 이런 것들이 있는 인생을 살았던 것 같아요. 어, 이게 오늘 두 가지, 두 번째로 제가 나누고 싶은 건데, 예수님을 믿고 나면 이런 영혼을 향한 어, 말할 수 없는 아픔이 생기는 것 같아요. 어, 누군가를 놓고 아픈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는 영혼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영혼이 어, 오늘보다 내일, 내일보다 모레 예수님을 더 알아갈수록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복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어, 사도 바울처럼 어떤 영혼을 놓고 좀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그게 가깝게는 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우리가 잘 아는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 증인이 된다는 게 그냥 영혼 없이 가서 예수님 믿으세요, 이게 아니잖아요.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사도 바울이 가진 것처럼 이런 아픈 마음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있지 않은, 아니면 죄를 범하고 있는 누구에게 아유 네가 그러니까 너는 그 모양이지라고 그냥 예전같이 버려둘 수가 없다는 거예요. 분명히 그 사람이 잘못하고 있고 예수님을 거부하고 있고 그 사람에게 문제가 있는 걸 아는데 머리는, 내 양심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그 영혼이 너무 안쓰럽고 안타깝고 기도하게 되고 애통하게 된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우리도 우리가 가깝게는 뭐 예루살렘 우리 가족들로 시작해서 배우자, 자녀, 교회 안에 있는 어떤 지체, 그리고 하나님이 내 삶에 만나게 하시는 어떤 영혼들이 그냥 어, 오늘 우연히 만나서 얘기 나눈 사람인데 어, 이 영혼 안에서 떠나지 않는, 그래서 기도하게 되는, 음, 우리가 심지어는 뭐 멀리 있는 우리 케냐나 뭐, 어, 몽골이나 이런 영혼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게 되잖아요. 우리가 품게 되는 영혼들, 아파하면서 기도하게 되는 영혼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그 이웃의 지경이 넓어지고 그 숫자가 더 많아지면서 생겨진다는 거죠. 그리고 그게 예수님을 내가 잘 믿고 있는가를 반증하고 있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영혼들을 위해서 좀 기도하시는 것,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가장 바라고 원하시는 일이다 라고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두 가지로 저희가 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떤 의로도 우리는 구원이나 믿음의 것을 얻을 수 없다는 것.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고 우리의 삶이 그 은혜로 끊임없이 채워질 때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수님을 믿었다는 건 내가 애통해하며 아파하며 영혼에 품고 기도하는 영혼들이 생겨가고 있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점점 더 넓어질 거라는 것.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이 마음에 부어주시는 영혼을 붙들고 어, 사도 바울과 같이 이렇게 아픈 마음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이 하늘에서 기뻐 받으시고 그 사람의 인생 가운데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실 거라는 것. 이렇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삶을 살아가시는, 어, 근데 이렇게 할수록 더 많은 은혜를 누릴 거예요. 하나님이 아, 네가 내 마음을 아는구나, 네가 내 동역자구나, 내가 너에게 더 많은 어, 것들을 맡기고 싶어 하실 거라는 거, 어, 이런 삶을 이 땅에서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로 구원받았고 은혜로 살아갑니다. 오늘도 내가 얼마나 많이 성경 지식이 있고 기도를 많이 했고 내가 무언가를 많이 했나에 힘입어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오늘도 당신의 은혜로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오늘도 당신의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당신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당신의 붙드심이 필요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인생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고 구원해 주십시오. 아버지, 그리고 우리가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나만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 아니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을 붙들고 우리의 삶에 주시는 영혼을 위해서 아파하며 애통해하며 중보하는 인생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삶이 끊어질지라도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주세요 라고, 이게 아버지의 마음인 줄 압니다. 우리도 이 마음을 품어가는 사람으로 성장해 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어떤 한 영혼이라도 품고 아버지 앞에서 씨름하며 기도하는 우리가 되도록 하시고 일생 그러한 삶을 살도록 아버지 축복하시고 이끌어 주십시오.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뜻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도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하면서 우리 기도 자리로 주여 한번 부르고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주여!